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기타 스트로크 4분의 3박자 왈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4분의 3박자라는 거는 악보를 보시면 4분의 3이라고 써 있는데 4분음표가 한 마디에 3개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일단 스트로크를 한번 해보죠. A 마이너를 잡으시고 잡고 손을 피킹을 할 때 쓸듯이, 빗자루 쓸듯이 세게 때리면 이런 소리가 나요. 그렇게 치면 안 되고 이렇게 4분의 3박자는 4분음표가 3개 있으니까 왈츠 따, 다, 다, 따, 다, 다, 따가 다운이세요. 따, 다, 다, 따, 다, 다, 따, 다, 다, 따, 다, 다 이렇게 계속 하다가 코드가 바뀌는 게 되면은 따, 다, 하나, 둘, 셋, 다, 둘, 셋, 다, 둘, 셋. 할이 처음에 1, 2, 3일 때 1에 악센트가 들어가고 2가 그 아래쪽 첫 번째 4분음표가 위쪽을 세게 치고 두 번째, 세 번째가 아래쪽을 줄을 좀 약하게 치면 돼요. 강약약, 강약약 이런 걸 배우셨죠 예전에? 자, 한번 해볼게요. A랑 A 마이너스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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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마이너로 가는 거를 A 마이너 강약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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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약약 이런 느낌으로 코드를 바꿀 때 처음에는 잘 안 될 거예요. 보통은 하나 둘 셋 하면서 그때 뛰었다가 들어갈 때, 첫 박에 들어갈 때는 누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세 번째까지 끝까지 쳐도 되는데 자연스럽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처음에 잘 안 되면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뭔 얘기 아시겠죠? 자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뮤트를 시키셔야 돼요. A 마이너는 5번이 root음이니까 6번 줄 뮤트 시키고 둘 셋, 하나 둘 셋. E는 6번이 개방현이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E가 이거죠. E 마이너 이렇게 하다 셋, 하나 둘 셋. D 마이너 4번이 root음이죠. 그래서 4번 줄을 때려야 되는데 5번 줄을 때리면 안 되세요. F. G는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, 원래. 저도 처음에 습관이 잘못 들어가지고 이렇게 잡는 게 안 되세요. 손가락이 처음에 하면 안 되세요. 한 일주일 연습하면 이렇게 잡힐 거예요. 일주일 G코드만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잡을 수 있으면 손이 장애신 거예요. 장애. 손장애. 이렇게 안 되세요. 한 번에 잡히는 게. 자, 한번 해볼게요. A 마이너부터.
이거를 하루에 1시간씩 일주일 연습하면 좀 자연스러워질 겁니다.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를 4분의 4박자 이런 것도 비슷하니까 오늘은 그 왈츠 4분의 3박자 왈츠 리듬을 배워왔는데요. 그 악보를 보면은 4분의 3박자 써 있는 거 거의 이렇게 치면 맞으세요. 다운만 쳐도 되는데 다운 안 치고 따다다 딴 따다다다 딴 따다다다 딴 따다다다 이렇게 치는 게 있고, 또 다른 방법은요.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따다다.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중요한 건 4분의 3박자니까 4분음표가 한마디에 3개 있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돼요. 그럼 다 맞아요. 딴 따다다다 하나 둘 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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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. 연습 많이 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